전국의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 신문에 3명의 대학교 재학생 중에서 한 명이 휴학을 하고 자퇴를 하고 전과를 하고 이런 가슴 아픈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거는 제가 볼 때 아마 지극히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고등학교 때까지 우리는 직업 교육에 대한 심각성이 없습니다. 대학만 가라. 대학만 가면 모든 게 끝이라는 생각이 아직도 팽배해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도 실제로 우리 학생들을 받아서 그 학생들을 인재로 키워서 이 사회가 필요로 하는 곳곳에 배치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마 어떤 댓글들이 올라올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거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왜 안타까운 일이냐? 굉장히 가슴 아픈 일입니다. 무엇보다도 지혜와 자원이 없는 우리나라에서 인적 자원, 즉 우리 학생들이, 우리 새끼들, 우리 자식들이 바로 우리나라의 자원입니다. 그 자원을 우리는 값어치 있게, 값있게 키우지 못하고 있다라는 방증입니다. 안타깝습니다. 지금이라도 우리는 대학만 가라 라는 슬로건을 벗어나야 됩니다. 대학을 가더라도 정말로 이 학생들이 자기 자아를 실현하고 자기 적성을 살리고 특성을 살리고 그래서 뭡니까? 그에 맞는 직업을 가져가지고 개인 만족과 결국은 사회 만족이 되는, 결국은 국가의 저력이 되고 성장의 발판이 되는 그 무엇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 게 일어나지 않도록 한다면 저는 이 나라의 앞날은 암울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구에서 조그마한 학원을 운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제 분야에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영어도 제가 20년 전에 오픈하면서 영어 구사 능력이 첫 번째다. 내가 그렇게 성문종합 영어 공부하고 성문종합 영어 자체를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성문종합 영어 가르쳐 봤지만은 외국에 연수 가보니까 말 한마디도 못하더라. 이거는 부끄러운 거다. 그래서 외국어를 학원을 차리면서 말할 수 있는 학원으로 만들자. 그래서 이번에는 저는 영어와 동시에 중국어도 구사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바꿨습니다. 학생들이 2,500명이 나갔습니다. 중국어를 왜 해? 나갔기 때문에, 아깝기 때문에, 내게 약 7억에 넘는 돈이기 때문에 아까워서 지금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는 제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고 싶다는 겁니다. 내 분야가 뭔데? 우리 학생들의 외국어 구사 능력, 영어와 중국어. 이제는 영어 가지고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외국어로 유학 간, 즉 영어권으로 유학 가는 학생들이 숫자가 거의 매년 10만 명입니다. 10만 명 내외인데 누적 학생들만 생각하면 엄청납니다. 영어 잘하는 거는 영어 못하는 사람 입장에서 대단한 거지, 영어 잘하는 입장에서는 영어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거 영어 말하는 건 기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 가지고는 안 됩니다. 앞으로는 중국어도 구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중국어만 잘해도 안 됩니다. 왜? 중국어만 잘하면 그 친구들이 한국말도 잘하고 중국어도 잘하는 조선족하고 경쟁해서 못 이깁니다. 결국은 나름대로 특출한 영역을, 저는 제 분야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 분야에서 나름대로 특출하다고 할 수 있는 거는 뭡니까? 이게 외국어. 그 중에서도 G2, 세계 G2 국가인 그룹 2, 넘버 2인 미국과 중국을 대변하는 영어와 중국어를 구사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즉 이제는 우리 학생들이 대학은 중국으로, 대학원은 미국으로, 또는 대학은 미국으로, 대학원은 중국으로 가서 글로벌 인재가 되는 초석을 닦아야 되는 겁니다. 그걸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쓸데없는 문법 배운다고 아까운 시간, 아까운 돈 다 보내고 중국어를 왜 해? 라고 하는 학부모님들은 도저히, 그런 학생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또 다른 길을 가는 것만이 어떤 면에서는 최소한 제가 생각하는 제 분야에서 제가 해줄 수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 해줄 수 있는 성공의 첫 번째 열쇠입니다. 지금 내가 왜 중국어를 해? 라고 하는 학생이 많다는 말은 그만큼 뭡니까? 영어와 중국어 두 개를 잘하는 학생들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회인 겁니다. 세계로 나가라. 좋습니다. 나가야 됩니다. 이 좁은 시장을 빡 차야 됩니다. 함부로 나가지 마십시오. 수영 못하는 사람이 물에 뛰어드는 거와 똑같은 격입니다. 외국어, 영어와 중국어 두 개를 유창하게 구사할 줄 알면서 세계로 나가보십시오. 그만큼 기회가 많습니다. 저는 중국어를 좀 하다 보니까, 물론 영어도 하지만은요, 대한항공 탔을 때도 또는 라운지에서도 중국말을 못해서 당황하는 우리 성모님들을 도와주곤 합니다. 뿌듯합니다. 물론 이거는 먹거리하고는 관계없습니다. 물론 또 우리 성모님들도 앞으로 중국어를 할 수 있어야 되겠지만은 저는 이게 하나의 단서라고 봅니다. 하나의 키입니다. 즉 영어뿐만 아니라 중국어도 잘하면 그만큼 이 세상은 기회가 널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영어 단어 100개 외운다고 2시간 소비해가지고, 어머니 입장에서는 우리 애가 저 학원에 보냈더만은 영어 공부 다 앉아가 2시간이나 공부하네. 그 2시간에 무슨 의미가 있냐는 겁니다. 말 한마디 못하는 그런 벙어리 영어를 학부모님도 배웠지 않습니까? 학부모님 배워도 학부모님 영어 잘합니까? 못하지 않습니까? 왜 못합니까? 그런 영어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 자식들은 또 그런 영어를 시킵니까? 내신 성적 때문에. 그래야 대학 가도 또 3명 중에 1명이 됩니다. 즉 30살에 엄마 용돈 도라는 자녀를 여러분들은 키울지도 모르는 겁니다. 결국은 인생은 혼자 살아가는 겁니다. 부모님이 쫄쫄쫄 따라다니면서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습니다. 그런 우리 자녀들의 독립심을 키워주고 진정한 망망대해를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거는 뭐 딴 것도 있겠지만 저는 제 분야에서 영어와 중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는 것이라고 목소리 높여서 강조합니다. 감사합니다.